안쪽에도 욕실이 있어요. 근데 욕실 상태는 너무 좋아요. 진짜 욕실에다 뭐 올빵을 하셨는지 욕실은 뭐 최근에 리모델링 다 되어 있고요. 면적도 상당히 넓은 편이고 욕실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부부따입니다. 오늘은 동대신동에 위치한 1층 공동주택 한 곳을 소개시켜 드리러 왔거든요. 여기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단독주택인 경우도 있고 등기부를 떼어 보시면은 공동주택으로 잡힌 곳들도 있어요. 그냥 일반 2층 주택 같지만은 한 주택에 4세대 정도로 해서 연립주택식으로 이제 거주를 하고 계시는 곳들도 있거든요. 그 중에 한 세대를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아마 매매가는 부산에서 가장 저렴한 금액이라 생각되고요. 전용 면적이 14평 정도 되지만은 금액이 3300만원입니다. 솔직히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기에도 조금 살짝 가슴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드는데, 아직도 뭐 부산에 이런 금액대에 집이 있다는 거 한번 참고를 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실거주하는 데는 힘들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찍어 놓는, 뭐 주식해서 뭐 몇천만 원씩 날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렇지만은 부동산 하나 뭐 가지는 것도 그 금액으로 뭐 부동산 하나 소유하는 것도 뭐 나쁘지는 않겠죠. 뭐 오늘 영상 뭐 간단히 뭐 편안하게 볼 내용은 아닌 것 같은데 조금 비판적인 댓글은 자제해 주시고 집 설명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보시는 집이 오늘 소개시켜 드릴 집이고요. 지금 보시면은 2층이지만은 총 4개 세대가 있습니다. 그렇게 해서 공동주택으로 나누어져 있고요. 한 세대당 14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입구 쪽은 계단이 있어요. 주거 환경이 쾌적하지는 않죠. 금액대가 있다 보니까 뭐 가능하다면은 뭐 3억 5천, 35억짜리 집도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3,300만원짜리 집이 아직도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입구 쪽인데 입구 쪽 공간이 상당히 좁아요. 그리고 왼편에 보시면은 이쪽은 창고 공간입니다. 그냥 창고 용도로 있는 공간이고요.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주생활 공간이 되겠죠. 주생활 공간이 가운데 쪽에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편에는 방을 하나 새로 만들었다고 하던데 제가 알기로는 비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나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자세하게 한 번 더 검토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방이라고 하지만은 그냥 창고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면적은 한 2평, 2.5평 정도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제 실내 내부 한번 둘러볼게요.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금액대가 부산에서는 뭐 상상을 할 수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좀 너무 좀 이렇게 안 좋게 보시지는 말고요. 좀 좀 그냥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입구 쪽에 보시면은 이제 신발 놓는 부분 있고요. 이제 단차를 이용해서 마루 부분 이제 올라가 있고 밑으로 해서 이제 수납 공간이 있죠. 그리고 들어오시면은 제일 먼저 있는 게 주방입니다. 주방 상태 뭐 나쁘진 않네요. 뭐 상당히 뭐 금액대에 비해서 주방 공간도 넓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뒤편으로 해서 뭐 식탁이나 이제 놓고 이제 각 방으로 이어지는 공간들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이제 오른쪽에 있는 방이 되겠죠. 여기 보시면은 곰팡이가 상당히 많이 피어 있죠. 실거주는 조금 힘들 것 같고, 그래도 뭐 사정이 여의치 않아서 거주를 해야 된다 하신다고 하면은 수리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때 금액을 찾는 분이라고 하면은 뭐 그분들도 뭐 사정이 크게 좋지는 않겠죠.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또 주방 공간, 아 주방이 아니죠. 욕실이죠. 뭐 욕실 공간 상당히 넓습니다. 보시면은 14평, 전용이 14평 정도 되는 주택이라서 그런지 각 공간은 상당히 넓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다른 방으로 이어지는 문이 있죠. 예전에 지어진 주택들이 보면은 그 유닛마다 뭐 이동할 수 있는 통행 그 문이 다 있죠. 저 메인 방인 것 같은데 거실 겸 이제 가장 큰 방이 되겠네요. 보시면은 내부 상태 상당히 좋지 않죠. 금액이 3300만 원이라는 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거주하시는 분은 안 계시고요. 지금 살림살이만 남겨두고 잠시 자리를 비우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또 작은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이쪽 방으로 해서 방이 하나 더 있고, 근데 재밌는 게 붙박이장은 다 설치되어 있죠. 웬만하면은 그냥 일반 장롱이나 이런 걸 놓으실 것 같은데 붙박이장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외부로 이제 또 연결되는 공간이 있죠. 외부로 연결되는 공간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공동주택 가격이 2100만원 나옵니다. 그런데 매매가는 3300만원이고요. 2015년도에 거래가 한번 됐던 게 있던데 그때 금액이 2천만원 정도에 매매가 되었더라고요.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은 없고요. 매물이 나오면은 거래는 되는 것 같아요. 뭐 이유야 뭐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금액이 워낙 싸다 보니까 뭐 찍어 놓는 용도로도 뭐 많이 거래가 되는 것 같은데, 화가들이 한번 다녀가면은 아무래도 분위기가 또 확 바뀌겠죠. 보통 화가들이 다녀가고 나면은 뭐 2천만원, 3천만원 하던 집들이 뭐 1억, 2억 되는 거는 한순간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렇다고 해서 사느냐? 사는 것도 아니죠. 그냥 빈집으로 놔두는 경우도 많습니다. 오늘은 저 동대 신동에 있는 부산에서 제가 본 주택 중에서는 가장 싼 3300만원짜리 연립주택 한 곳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
동대신동 두 번째 집입니다. 여기는 매매가가 6500만원이고요. 보시는 것처럼 처음 보신 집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. 집 외부 상태도 상당히 좋고요. 그리고 실내로 들어가도 상태가 좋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을 겁니다. 입구 쪽 보시면은 계단 놓여져 있고요. 지금 선풍기를 뭐 던졌나요? 이거 이렇게 두면은 뭐 처리가 되겠죠. 일단 대문 상태도 보시면은 수리가 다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처음 보신 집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다. 그렇지만은 금액은 첫 번째 집의 2배 정도 되죠. 6500만원. 아, 갑자기 3300만원짜리 집을 보다가 6500만원짜리 집을 보려고 하니까 가슴이 조금 뭉클하네요. 집 상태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입구 쪽에 보시면은 대문 들어오면은 마당이 있죠. 마당이 있고 안쪽으로 해서 하얀 문 두 개가 있습니다. 외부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입니다. 일단 옛날 이제 화장실이고요. 그리고 왼편에는 창고 겸 보일러실 용도로 있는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이 계시다 보니까 마당 쪽에는 마루가 뭐 만들어져 있고요. 그리고 위쪽으로는 세탁물을 넣을 수 있도록 이제 빨래줄 거리가 되어 있는데, 또 재밌는 게 위쪽으로 저기 뭐죠? 저걸 뭐라고 해야 되죠? 이제 비바지라 해야 되나요? 비가 안 맞도록 이제 위에 그거를 쳐놨죠. 그래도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는 게 당연한 거죠. 이제 현관 쪽 보시면은 현관 상태 보시면은 현관 상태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오른편에 신발장 당연히 있습니다. 신발장이 있고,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면은 거실이 있는 구조가 되겠죠. 총 방이 3개고 거실 겸 주방 그리고 욕실 있는 구조입니다. 여기는 전용 면적 17평 정도 됩니다. 처음 보신 집과는 전혀 좀 상태가 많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거실 겸 주방 공간이 상당히 긴 편이죠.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긴 편이기에 이 집 이 정도 컨디션이라고 하면은 세를 놓는 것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뭐 이런 집에 누가 사냐 하겠지만은, 저도 부동산을 하지만은 돈이 많은 분들도 많지만은 돈이 없으신 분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많으면 좋은 집에 살면 되고, 사정이 여의치 않으면은 금액을 낮추어서 집을 구할 수밖에 없는 게 부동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안쪽에 있는 이제 주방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. 주방 쪽 불을 좀 켜고, 주방 불을 켜야 되는데 지금 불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위쪽으로 이제 곰팡이 흔적들 보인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싱크대 상태는 상당히 좋아요. 뭐 싱크대는 뭐 최근에 다 바꾼 것 같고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벽지나 이제 바닥은 공사를 다 한 것 같은데 곰팡이가 이제 아무래도 저층이고 해가 잘 들지 않는 구조라 보니까 곰팡이 흔적들이 있다는 거, 이거는 조금 감점이 될 수 있다. 하지만은 매매가가 6500만원이라는 거 감안하셔서 집을 보시기 바랍니다. 주방 왼편에는 이제 작은 이제 식기류 둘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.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하지만 누구에게는 저래 이런 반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거는 뭐 당연한 거기 때문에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안방으로 사용하시는 방입니다. 창문이 있지만은 안쪽으로 곰팡이 흔적들이 있고요. 집 상태가 썩 좋지는 않지만은 뭐 금액을 따져서 뭐 수리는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실거주 하시는 분이 계시기에 뭐 비판적인 글이나 욕은 될 수 있으면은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가운데 있는 방이고요. 이 방 역시 창문도 뚫려 있고 뭐 옷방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여기도 뭐 곰팡이 흔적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네요. 하지만 재밌는 거는 이제 샤시 같은 게 다 새로 교체되어 있다는 거죠. 보시면은 집 내부에 있는 샤시나 이제 뭐 싱크대 그리고 뭐 바닥 이런 수리는 다 되어 있습니다. 기본적인 방수공사가 조금 안 되어 있다는 부분 상당히 아쉽죠. 그리고 마지막 방입니다. 세 번째 방이고요. 세 번째 방에 들어가시면은 여기도 살림살이는 상당히 많아요. 어르신 두 분 계시는데 무슨 살림살이가 이렇게 많으신지 옷장으로 해서 다양하게 보관을 하고 계십니다. 뭐 방 사이즈 좁지 않고요. 상당히 넓은 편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욕실이고요. 욕실 위편에는 또 다락이 있죠. 다 있습니다. 있을 건 다 있습니다. 다락 위로 해서 뭐 창고 용도로 해서 이제 다양한 이제 잡동사니 넣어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외부에도 욕실이 있지만은 안쪽에도 욕실이 있어요. 근데 욕실 상태는 너무 좋아요. 진짜 욕실에다 뭐 올방을 하셨는지 욕실은 뭐 최근에 리모델링 다 되어 있고요. 면적도 상당히 넓은 편이고 욕실은 그대로 사용하셔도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도 동대신동에 위치한 1층에 위치한 공동주택 한 곳 보셨고요. 매매가 6,500만원이고 전용면적 17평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먼저 보신 3,300만원짜리 집과 비교해서는 전혀 나쁘지는 않다. 이 정도 되면은 임대 필요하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임대는 가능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뭐 자기 상황만 생각하지 마시고 뭐 다양한 사람들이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가지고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언제나 힘이 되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